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삼백이십 장입니다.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삼백이십 장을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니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거룩한 위임식, 거룩한 위임식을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 위임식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잔치 분위기입니다. 마치 위임식을 축하하는 축하 파티 같습니다. 제사장들이 회막문에 모여서 거룩한 음식을 나누어 먹고 있는 것이지요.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삼십일 절에 등장하는 그 위임식 숫양, 위임식 숫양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제 우리 본문에서 읽었던 요제로 드린 고기입니다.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 부분, 하나님께 흔들어서 요제로 드린 부분이지요. 그리고 요제로 드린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광주리에 담은 모든 음식들이었습니다. 이 음식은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위임식 고기, 이 거룩한 음식에 대한 특별한 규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남더라도 먹지 말고 다 불살라 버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 요제는 화목제의 일종입니다. 모든 화목제물은 요제처럼 하루가 지나기 전에 다 먹어야 했습니다. 남으면 불태웠습니다. 오늘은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 정도이지만 화목제로 소를 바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나 양의 고기는 혼자 먹기에는 굉장히 많은 양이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서도 하루가 지나기 전에 고기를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나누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잘 실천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 요제로 드린 떡과 고기는 삼십이 절 말씀처럼 모든 제사장들이 모여서 음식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위임식을 감사하며 축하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일반인이 드리는 화목제물은 모든 이들과 나눠 먹기 때문에 마치 그날은 마을 잔치, 동, 동네 잔치가 되었을 것입니다. 감사하여 드린 예물들이 감사와 찬양의 축제로 이어지게 된 것이지요. 한 사람의 기쁨이 모든 이들의 축하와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양의 고기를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말씀은 너무한 말씀이 아니라 나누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진 그런 말씀인 것이지요. 적극적으로 나눠주어서 다 같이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습니까? 주셨는데 내가 혼자 먹기에는, 혼자 사용하기에는 많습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겠지요. 이웃과 나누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적극적으로 나누셔서 하나님께 온전한 화목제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잘 나누는 중리교회 덕분에 우리 집은 항상 풍성해졌습니다. 요즘 우리 집에 고민이 생겼습니다. 가족들이 모여 앉으면 같이, 같이 이 고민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잘 나눌까 하는 고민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먹고 남는 음식을 누구와 나눌까 하는 고민입니다. 우리 아파트 라인이 아주 신이 났습니다. 아파트 라인을 따라가면서 이 고민해서 몇 가정을 선정했기 때문이지요. 제가 직접 가거나 아내가 가거나 아이들을 시켜서 적극적으로 나눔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나눔 받은 집들이 가만히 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뭐라도 이제 지워서 다시, 다시 돌려보냅니다. 빵을 주든지 뭐 음료수를 주든지 다시 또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이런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나눔하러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아이를 보내서 물건이 왔습니다. 온갖 학용품과 노트들을 잔뜩 들고 왔습니다. 우리가 나눔하기 전에 먼저 와서 나눠주신 것입니다. 그분은 교회 다니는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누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나눔은 나눔을 낳고 자연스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늘 받기만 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도들에게 나도 나눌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또 최상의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 주시면 저도 우리 성도들을 본받아서 나누는 삶을 살겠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너는 이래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매일매일 칠 일 동안 속죄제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도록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제단으로부터 시작하여 닿는 모든 것들에게로 거룩이 확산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처럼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닿아서 거룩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거룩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확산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 주심도 감사드리십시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로 응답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다. 지난 한 해를 감사드리고 또 직분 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눔을 따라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웃과 나누는 삶, 거룩한 삶 살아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지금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임을 믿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마음 갖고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직분 주셨으니 이 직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거룩함을 입었으니 거룩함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무한히 허비하여 베풀어 주셨사오니 우리도 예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사랑을 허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웃들이 살찌고 이웃들이 거룩하여지고 이웃들도 하나님 영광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을 의지하며 직분 잘 감당하였듯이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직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있도록 주여 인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